안녕하세요. 무엇이든지 아주 쉽게 설명하는 불합격 금지입니다. 올해 다녀온 홍콩과 마카오 이박 삼 일 여행은 시니어들이 다녀오기에 너무나 좋은 해외여행 코스인 것 같아서 소개해드려요. 홍콩과 마카오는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편안하고 안전하게 즐기실 수 있고 이동 동선을 최소화하고 무리 없는 일정을 중심으로 최고의 볼거리와 체험을 할 수 있는 특별한 곳입니다. 오십 대 육십 대 시니어를 위한 홍콩 and 마카오 이박 삼 일 힐링 여행. 여유와 추억을 동시에 가질 수 있는 특별한 여행 코스를 함께 보시죠. 수십 년간 쌓아온 삶의 지혜와 여유를 가지고 떠나는 여행은 젊은 시절의 여행과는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합니다. 특히 동양의 진주 홍콩과 동서양의 매력이 어우러진 마카오는 비행시간이 길지 않고 미식과 풍부한 볼거리를 편안하게 즐길 수 있어 시니어 여행객들에게 안성맞춤인 여행지입니다. 이제부터 시니어분들의 편안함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이박 삼 일 홍콩 마이너스 마카오 여행 일정을 소개해 드릴게요. 여유로운 페이스로 깊이 있는 문화와 아름다운 풍광, 그리고 맛있는 음식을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여정이 될 거예요. 여행 전 필수 준비물 시니어 특화. 편안한 신발. 많이 걷지 않더라도 편안한 신발은 필수. 쿠션감이 좋은 운동화나 플랫 슈즈가 좋아요. 간편한 복장, 통풍이 잘 되고 활동성이 좋은 옷이 좋아요. 홍콩 마카오는 습도가 높은 편이니 여벌 옷도 챙기세요. 상비약. 개인적으로 복용하는 약은 물론 소화제, 밴드, 파스 등 간단한 상비약을 넉넉히 준비하세요. 보조 배터리. 비상시에 연락을 위한 휴대폰 배터리를 넉넉하게 유지하세요. 목베개 안대. 비행기나 페리 이동 시 편안한 휴식을 위해 준비하세요. 환전. 홍콩 달러 에이치케이디와 마카오 파타카 엠오피 모두 환전해두면 편리해요. 마카오는 홍콩 달러 통용 가능. 여행자 보험. 만약을 대비해 여행자 보험에 반드시 가입하세요. 일 일차 홍콩, 동서양의 조화 속 화려한 첫 만남. 홍콩 국제공항 에이치케이아이에이 도착 후 편리한 공항철도 에어포트 익스프레스를 이용하여 도심으로 이동합니다. 시니어 여행객에게는 복잡한 대중교통보다 공항철도가 짐을 가지고 이동하기 편리하며 정거장이 적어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숙소는 교통이 편리한 침사추이 티에스아이엠 샤 추이나 센트럴 센트럴 지역에 잡는 것을 추천해요. 비용을 절약하려면 공항버스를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는데 우리나라 인천공항처럼 도심의 여러 곳으로 공항버스가 운항하고 있어 이용하기에 매우 편리하고 비용도 철도에 비해서는 아주 저렴한 편입니다. 일 점 일 홍콩 도착 and 숙소 체크인 오전. 교통. 공항철도 에어포트 익스프레스 탑승 약 이십오에서 삼십 분 소요. 침사추이 호텔은 구룡역 케이오더블유엘오엔 스테이션에서 무료 셔틀버스 이용, 센트럴 호텔은 홍콩역 홍콩 스테이션에서 택시 이용. 여유롭게 체크인 짐을 풀고 잠시 휴식을 취하며 여독을 풉니다. 일 점 이 낭만 가득 빅토리아 피크 and 스카이 테라스 오후. 빅토리아 피크 홍콩의 상징이자 가장 유명한 명소입니다.
세계 삼 대 야경으로 꼽히는 홍콩의 전경을 감상할 수 있어요. 이동 피크 트램 피크 트램은 경사가 매우 가파르고 대기줄이 길어 불편할 수 있습니다. 시니어분들은 택시나 대중교통 버스 십오 번을 이용하여 정상까지 이동하는 것을 추천해요. 훨씬 편안하고 여유롭게 경치를 즐길 수 있습니다. 볼거리 피크타워 스카이 테라스 사백이십팔에서 홍콩의 고층 빌딩 숲과 빅토리아 하버, 그리고 저 멀리 구룡반도까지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는 장관을 감상합니다. 낮에 올라가 홍콩의 역동적인 모습을 보고 해 질녘까지 기다려 불빛이 하나 둘 켜지는 환상적인 야경을 감상하는 것을 추천해요. 여유로운 티타임 피크타워 내 카페나 레스토랑에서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홍콩의 전경을 눈에 담는 여유를 가져보세요. 일 점 삼 스파클링 하버 야경 and Symphony of Lights 저녁. 스타 페리 피크에서 내려와 센트럴에서 스타 페리를 타고 침사추이로 이동합니다. 백 년 넘는 역사를 가진 스타 페리는 홍콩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가성비 최고의 교통수단이자 관광 명소입니다. 잔잔한 바다 위를 가로지르며 홍콩섬과 구룡반도의 아름다운 스카이라인을 배경으로 사진을 남겨보세요. Symphony of Lights 침사추이 스타의 거리 Avenue of Stars나 침사추이 프롬나드 티에스아이엠 샤추이 프라모네이드에서 매일 저녁 팔 시에 시작되는 Symphony of Lights 레이저 쇼를 감상합니다. 빌딩에서 뿜어져 나오는 레이저와 음악이 어우러진 쇼는 홍콩 야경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미리 좋은 자리를 잡을 필요 없이 난간 근처에서 편안하게 서서 감상하시면 돼요. 만찬 저녁은 광둥식 해산물 요리나 정통 딤섬 전문점에서 즐겨보세요. 어르신 입맛에도 잘 맞고 따뜻하게 속을 채워주는 메뉴들이 많습니다. 이 일차 홍콩의 다채로운 얼굴 and 마카오의 이국적인 매력으로 홍콩의 숨겨진 매력을 발견하고 오후에는 페리를 타고 마카오로 이동하여 이국적인 포르투갈의 정취를 느껴봅니다. 이 점 일 힐링 and 문화 탐방 날리안 가든 and 웡타이신 사원 오전. 날리안 가든 낸 얀 가든 도심 속 고즈넉한 휴식을 선사하는 중국식 정원입니다. 폭포, 연못, 전통 건축물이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고 있어 편안하게 산책하며 사진을 남기기 좋습니다. 평탄한 길이 많아 시니어분들도 부담 없이 거닐 수 있어요. 바로 옆 칠인 비구니원 카이린 너너리과 연결되어 있어 함께 둘러보세요. 이동 엠티알 다이아몬드 힐 다이먼드 힐역에서 도보 오 분. 웡타이신 사원 웡티에이아이신 템플 도교, 불교, 유교가 공존하는 홍콩 최대 규모의 사원입니다. 화려한 건물과 이국적인 분위기가 특징이며 현지인들의 간절한 기도 모습을 엿볼 수 있어 홍콩의 종교 문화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동 엠티알 웡타이신 웡티에이아이신역에서 도보 삼 분. 점심 템플 근처 식당에서 현지 서민들이 즐겨 먹는 로컬 음식을 체험해보세요. 부담 없는 가격에 맛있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점 이 마카오로의 여정 and 숙소 체크인 오후. 홍콩 마이너스 마카오 페리 홍콩의 차이나 페리 터미널 차이너 페리 터미널 또는 홍콩 마카오 페리 터미널 홍콩 머카우 페리 터미널에서 마카오로 향하는 터보제 터보제이티 또는 코타이제카트 에이아이제이티 페리를 탑승합니다. 이동 페리는 약 일 시간 소요됩니다. 좌석이 편안하고 쾌적하며 시원한 바다바람을 맞으며 잠시 휴식을 취하기 좋아요. 팁 페리 예약은 미리 해두면 좋아요. 창가 좌석을 선호하시면 예약 시 요청하세요. 마카오 도착 and 숙소 체크인. 마카오 페리 터미널에 도착 후 각 호텔에서 운영하는 무료 셔틀버스를 이용해 숙소로 이동합니다. 마카오의 호텔들은 대부분 카지노와 연계되어 있어 셔틀버스가 매우 편리합니다. 숙소 베네시안 마카오, 파리지앵 마카오 등 대형 복합 리조트는 셔틀버스 이용이 편리하며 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 시니어분들이 편안하게 머물 수 있습니다. 이 점 삼 마카오의 화려함 속으로 베네시안 마카오 and 에그타르트 저녁. 베네시안 마카오 호텔 내부는 실제 이탈리아 베네치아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스케일과 화려함을 자랑합니다. 곤돌라를 타고 실내 운하를 따라 이동하며 이탈리아 노래를 부르는 곤돌리에의 공연을 감상하는 것도 특별한 경험이 될 거예요. 호텔 내부 전체가 평탄하게 잘 조성되어 있어 편안하게 이동하며 구경할 수 있습니다. 쇼핑 and 미식. 베네시안 마카오 내 다양한 명품 샵과 기념품 가게를 둘러보고 마카오의 명물 에그타르트를 맛보며 여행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갓 구운 따끈따끈한 에그타르트는 달콤하고 부드러워 어르신 입맛에도 딱이랍니다. 만찬 베네시안 마카오 내 다양한 세계 요리 레스토랑에서 저녁 식사를 합니다. 삼 일차 마카오의 역사와 평화로운 귀국. 마카오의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지역을 둘러보고 여유롭게 공항으로 향합니다. 삼 점 일 마카오 역사 지구 탐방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오전. 세나도 광장 SENADO 스퀘어. 포르투갈 스타일의 파스텔톤 건물과 물결무늬 바닥이 인상적인 광장입니다. 이른 오전에는 비교적 한산하여 편안하게 사진을 찍고 주변 상점들을 구경하기 좋아요. 성바울 성당 유적 Ruins of Street Paul's 마카오의 상징이자 대표적인 랜드마크입니다. 웅장한 규모의 성당 정면부만 남아있지만 그 자체로 압도적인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이동 세나도 광장에서 성바울 성당 유적까지는 도보 약 십 십오 분 정도 소요되며 중간에 육포거리 등 먹거리가 많아 쉬엄쉬엄 구경하며 갈 수 있습니다. 약간의 오르막길이 있지만 천천히 이동하시면 충분합니다. 볼거리 성바울 성당 유적 계단 아래에서 마카오의 역사를 눈에 담고 기념사진을 남겨보세요. 나차 사원 and 몬테 요새. 성바울 성당 유적 옆에 위치한 나차 사원은 작지만 평화로운 사원이며 그 뒤편으로는 마카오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몬테 요새가 있습니다. 요새까지 올라가는 길은 다소 경사가 있지만 탁 트인 시내 전경을 감상할 가치가 충분합니다.
삼 점 이 A-마 사원 and 해상평화 점심 and 오후. A-마 사원 마카오라는 이름의 유래가 된 아마 여신을 모시는 사원입니다. 바다와 인접해 있어 독특한 분위기를 풍기며 마카오에서 가장 오래된 사원 중 하나입니다. 평화롭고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잠시 명상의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동 성 바울 성당 유적에서 A-마 사원까지는 택시 이용을 추천합니다. 점심 마카오의 포르투갈식 레스토랑에서 메케니즈 마카네스 요리를 맛보세요. 아프리카 치킨, 대구 요리 등 마카오만의 독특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공항으로 이동 여유롭게 점심 식사를 마친 후 숙소로 돌아가 짐을 챙기고 마카오 국제공항으로 이동합니다. 대부분의 대형 호텔에서는 공항 셔틀버스를 운행하고 있어 편리합니다. 이처럼 육십 세 이상 시니어분들을 위한 홍콩 마이너스 마카오 이박 삼 일 여행은 편안함과 여유를 최우선으로 두 도시의 핵심적인 매력을 깊이 있게 경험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홍콩과 마카오 이박 삼 일 여행에는 따로 비자를 발급받을 필요는 없어요. 시니어 분께 제일 중요한 것은 몸과 마음이 편안한 여행이므로 제시된 일정은 참고만 하시고 어르신들의 컨디션에 맞춰 유연하게 조절하는 것이 필요한 것은 두말할 필요가 없겠죠. 건강하고 즐거운 홍콩 마이너스 마카오 여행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불합격 금지였습니다.